안녕하세요. 감성 리뷰 채널 비잔티움입니다. 오늘은 제목부터 도발적인 책 정윤진 작가의 돈미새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돈미새라는 단어, 솔직히 조금 불편하게 들리죠? 돈에 미쳐있는 사람, 돈밖에 모르는 사람을 낮게 부르는 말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책을 읽다 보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단어는 특정한 몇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얼굴을 비추고 있다는 거죠. 조금 더 벌고 싶고 남보다 뒤처지지 않고 싶은 마음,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걸 보며 괜히 불안해지는 마음, 친구가 좋은 집을 샀다는 얘기를 들을 때 마음 한켠이 흔들리는 순간, 우리는 그럴 때마다 작은 돈미새의 얼굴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요, 이 책이 던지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 제가 읽으면서 느낀 불편함과 깨달음을 솔직하게 나눠볼 텐데요. 책은 아주 단순한 사실에서 출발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돈에 끌린다. 우리는 종종 나는 돈에 욕심 없어, 돈보다 중요한 게 많지라고 말합니다. 그 말이 진심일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하루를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확인하는 건 은행 앱입니다. 카드값이 빠져나가는지, 남은 잔액은 얼마인지, 혹은 주식 잔고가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죠. 직장에서 승진이나 연봉 얘기가 나오면 나는 별로 신경 안 써 하면서도 속으로는 이번에 내 연봉은 어떻게 되려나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심지어 저녁에 가족과 식탁에 앉아도 이번 달 관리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같은 대화가 오갑니다. 결국 우리의 하루 대부분은 돈과 얽혀 있습니다. 작가는 이런 우리의 모습을 가감없이 보여주면서 말합니다. 돈미새는 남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다. 이 표현이 자극적으로 들리지만 사실을 직시하게 만듭니다. 우린 다 돈과 떨어져 살 수 없고 그 돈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돈미새는 개인의 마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돈이 만들어내는 사회적 풍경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집값 문제인데요. 서울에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젊은 세대는 출발선에서부터 좌절감을 느낍니다. 이 돈으로 내가 언제 집을 살 수 있을까? 이 불안이 청춘의 결혼과 출산, 심지어 미래 계획 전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또 전세 사기, 대출 사기 같은 사건들, 한순간에 평생 모은 돈이 사라지고 삶의 기반 자체가 무너져 버립니다.
투자 열풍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코인과 주식에 몰려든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기도 하고 다음 날에 빚더미에 앉기도 합니다. 돈은 이렇게 우리 사회의 기회를 만들기도 하고 동시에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드러나는 건 바로 우리 안의 돈미새 본능입니다. 책은 이런 현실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당신을 끌고 다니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돈을 끌고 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요, 대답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우린 늘 돈에 휘둘리고 있으니까요. 돈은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 인간관계까지 흔듭니다. 친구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심지어 사랑까지 돈 때문에 가까워지기도 하고 돈 때문에 멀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갑자기 돈을 크게 벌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입으로는 야 정말 축하한다 하고 말하지만 마음 한쪽에선 묘한 불안과 비교 심리가 생기죠. 나는 왜 저만큼 못 벌까? 나는 뒤처지는 거 아닐까? 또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전부라고 말하면서도 결혼을 준비할 때 현실의 첫 번째 벽은 결국 돈입니다. 집 문제, 생활비 문제, 앞으로의 미래까지 모두 돈의 문제와 얽히게 되죠. 책은 이런 불편한 진실을 숨기지 않습니다. 돈이 인간을 흔들어 놓는다는 점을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있는 그 현실을 들추어냅니다. 불편하지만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인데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 번 웃기도 하고 또 여러 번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했습니다. 웃었던 이유는 책 속의 묘사가 너무 제 이야기 같았기 때문입니다. 돈미새는 오늘도 통장을 들여다본다. 이 구절을 읽을 때는 정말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하루에도 몇 번씩 통장을 열어보니까요. 또 이런 대목도 있었습니다. 돈미새는 남의 집 평수에 관심이 많다. 읽는 순간 뜨끔했습니다. 부동산 얘기만 나오면 저도 귀가 쫑긋해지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불편해졌습니다. 돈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들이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통장 잔액이 바닥났을 때 느꼈던 불안, 돈 때문에 친구와 어색해졌던 순간, 돈을 벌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붙였던 시간들. 돈미새는 이런 기억을 억지로 끌어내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 우리를 정직하게 만듭니다. 책을 덮고 난 뒤 제 마음에 남는 건 하나였습니다. 돈은 필요하지만 돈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된다.
돈을 너무 사랑하지 말고 그렇다고 지나치게 미워하지도 말자. 돈은 결국 도구일 뿐이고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을 바꾼다는 것. 저는 이 메시지가 무겁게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짐하게 됐는데요. 그래, 나도 돈미새 맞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돈이 날 흔들게 두지 않고 내가 돈을 다스리며 살아야겠다. 돈미새는 단순한 경제서가 아닙니다. 투자 전략이나 돈 버는 기술을 알려주는 책도 아니에요. 대신 우리 마음속에 민낯을 비추는 거울 같은 책입니다. 우린 다들 속으로는 나는 돈미새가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책장을 덮는 순간 인정하게 되는데요. 그래, 나도 돈미새구나. 그런데 바로 그 인정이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이 나를 끌고 다니게 두지 않고 내가 돈을 끌고 갈 수 있도록 마음을 다잡는 순간이죠. 책은 결국 이렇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돈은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그러나 돈을 무시하는 순간 인생도 널 무시한다. 저는 이 메시지를 오래 붙잡고 싶은데요. 여러분은 지금 돈의 주인으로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돈에 끌려다니고 계신가요? 네, 지금까지 비잔티움이었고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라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